비가 천둥과 번개를 동반하며 요란하게 내리고 있습니다. 시간당 사십 밀리미터 이상 강하게 내리는 곳도 있는데요. 현재 대전은 호우 경보가, 서천과 보령, 청양과 부여, 계룡과 세종에는 호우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. 오늘 여섯 시 기준 대전은 팔십사 밀리미터, 세종 금남엔 사십삼, 계룡은 오십사 밀리미터, 청양 정산엔 삼십팔 점 오 밀리미터의 비가 내렸습니다. 내일까지 이들 지역의 비가 최대 팔십 밀리미터, 많은 곳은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까지 내릴 수 있겠습니다. 일요일부터 많은 비가 내려서 지반이 약해진 상태라 산사태 가능성이 높습니다. 또 하천 범람의 위험도 높은 만큼 주의가 필요합니다. 지역별 날씨 알아보겠습니다. 오늘 낮 기온 금산은 이십구 도까지 높아지겠습니다. 충남 북부 지역 살펴보면 한낮에 천안은 이십팔 도 예상되고요. 충남 남부 지역은 부여의 낮 기온이 이십구 도까지 올라가겠습니다. 오늘 바다의 물결은 서해 중부 해상에서 최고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. 내일은 충남 북부 지역에 정오 전후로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. 아침 최저 기온은 계룡은 이십이 도, 그 밖에 천안 이십삼 도, 대전 이십사 도, 한낮 기온은 대전 삼십일 도, 계룡 삼십 도, 천안은 이십구 도로 오늘보다 일, 이 도가량 높겠습니다. 모레 목요일에도 비가 내리겠고요. 밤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